자, 아닌데? 고문이하고. 자, 물에 들어가세요. 아, 엄마가 여기 있었구나. 아까 등만 봐가지고 제가. 호랑이들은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도 물을 아주 좋아해요. 날씨가 더우면 물에 들어가서 더위도 식히고. 맞아. 우리 사자들은 하루에 16시간 정도는 이렇게 자면서 지내는 동물이에요. 아주. 저렇게 아주 물을 좋아하는 동물이에요, 호랑이는. 지방을 분해해가면서 흡수하면 보통 일주일 이상 물을 먹지 않고도 여행이 가능한 동물. 그 다음에 동물은요, 저기 오른쪽 문 앞에 하나 앉아있고, 여기 왼쪽.
좋았다. 어? 괜찮아. 나.